안녕하세요. 캠핑과 여행 전문 채널 빵이네 티비입니다. 오늘은 양구 가볼만한 곳 중에서 이 박물관 두 곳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양구 선사박물관하고요, 양구 근현대사 박물관입니다. 이 두 곳이 붙어있는 곳이라서 같이 코스로 다녀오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들어가기에 앞서서 빵이네 티비 구독하시면 캠핑하고 여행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행하실 때는 반드시 코로나 방역 수칙을 준수하셔서 여행하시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럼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양구 가볼만한 곳 박물관 첫 번째는 양구 선사박물관입니다. 양구 선사박물관은 강원도 양구군 양구읍 금강산로 사삼구 다시 오십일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팔 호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양구 선사박물관 영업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하고요. 일월 일일하고 설날과 추석 오전에는 휴무입니다. 그리고 매주 월요일은 정기 휴무니까 방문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양구 여행을 계획하시고 계신 분들이라면 한 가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애플 앱스토어에서 스탬프 투어를 검색하셔서 다운받아가지고 설치하시고요. 로그인 하시면 양구 스탬프 투어존에 방문하시면 자동으로 스탬프를 획득하게 됩니다. 다섯 개 이상 스탬프를 획득하면 선물 신청이 가능하니까요. 양구 여행을 계획 중이시라면 스탬프 투어는 준비하셔가지고 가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양구 선사박물관하고 근현대사 박물관도 스탬프 투어존이고요. 양구 선사박물관은 양구를 중심으로 하는 이 북한강 유역에서 발굴 조사된 선사 유적을 소개하는 박물관인데요. 양구 상무룡리 구석기 유적하고요, 양구 고대리하고 공수리의 청동기 시대 유적하고 양구 해안 만대리 선사 유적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구뿐만이 아니고요, 춘천이나 화천, 홍천, 인제까지의 이 북한강 유역에서 발굴된 유물을 생생하게 보여주는 일종 전문 박물관입니다. 사실 양구 선사박물관 같은 경우는 어린이가 있는 분들이 방문하시면 더 즐겁게 관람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양구박물관 두 번째는 양구 근현대사 박물관입니다. 양구 근현대사 박물관의 영업시간은 앞에서 소개해드린 양구 선사박물관하고 같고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하고요. 매주 월요일은 정규 휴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양구 근현대사 박물관 쪽에 조금 더 흥미있는 주제라서 더 관심 있게 봤습니다. 양구 근현대사 박물관은 이천십이 년 국내 제일 호 아리랑 박사이신 서구 박민일 박사하고요, 강원도민일보 북미 특파원 송광호 기자의 약 일만 오천여 점에 달하는 근현대사 자료 기증을 바탕으로 해서 박물관 건립이 추진되었습니다. 양구 근현대사 박물관은 제일 전시실하고 제이 전시실이 있고요. 그리고 기획전시실하고 수장고, 그리고 기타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곳은 이천십사 년 구월 사일에 개관했는데 강원도 내에서 최초의 근현대사 전문 박물관으로 개관하게 되었습니다. 양구 근현대사 박물관은 근현대사를 담고 있는 다양한 자료를 테마별 전시관으로 구성하고 있는데요. 일 전시실은 한국 근현대사 전반을 살펴볼 수 있는 역사의 휘모리 공간을 시작해서 엽서관, 우표관, 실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엽서관 같은 경우는 천구백 년도 대한민국 농상공부가 발행한 우리나라 국내용 일전 엽서, 통상엽서, 기념엽서 이런 것들을 전시하고 있고요. 우표관 같은 경우는 천팔백사십 년 영국의 세계 최초 우표, 천팔백팔십사 년 우리나라 최초 우표, 천구백이 년 우리나라 기념우표 고종황제 어국 뭐 이런 우표하고요. 다양한 우표가세하고 실을 볼 수 있습니다. 제이 전시실 같은 경우는 추억 속에 영화 역사 포스터 같은 것들을 전시한 추억의 영화관하고요. 아리랑 문화의 다양한 면을 살필 수 있는 아리랑관하고, 그리고 우리나라의 대표적 대중잡지의 창간호를 볼 수 있는 창간호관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기획전시실의 기증유물 특별전으로 기증자 박민일 박사하고요, 송광호 기자, 그리고 철학가 김영석 박사의 다양한 기증자료 중에서 이 도자기, 그림, 글씨, 민속품을 중심으로 전시하고 있고요. 또 박물관의 상설 전시실 외에도 양구 향토 민속 자료관하고요, 추억의 교실, 야외 근현대사 체험 공간이 있어서 다양한 체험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양구 가볼만한 곳, 양구 선사박물관하고요, 양구 근현대사 박물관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강원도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양구 선사박물관하고 양구 근현대사 박물관에 꼭 다녀와 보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괜찮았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빵이네가 구독자님들의 안전한 캠핑하고요, 즐거운 여행을 응원합니다. 빵이네 캠핑 여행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